자, 그래서 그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했다고요? 여기? 을목은 사시사철 병화가 있어야 뜻을 이룰 수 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기본적으로 을정기신계가 있고 갑병무경임이 있는데, 그러니까 자평에서 얘기하는 격의 개념하고 물상이나 조후에서 얘기하는 어떤 음양간의 어떤 자기 자신의 그 어떤 그 아이덴티티를 발현하는 방식이 조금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양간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신강명, 신왕명이다라고 할 때는 관을 첫 번째로 기포합니다. 아까도 그렇죠? 자월의 임수가 거기는 특이하게도 양인격에 신왕에도 해당되고 해서 이제 칠사를 썼지만 기본적으로 그렇게 쓰고, 또 만약에 신양명이다라고 하면 비겁보다는 인성으로 생받는 거를 조금 좋아하는 경향이 있다 이거죠. 어떤 경향 같은 것이. 근데 이런 음간 같은 경우에는 신왕 같은 경우에는 설을 첫 번째로 기뻐한다. 설. 네. 왕자의 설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왕한 경우를 마땅히 왕한 경우를 마땅히 설하는 경우로 삼는다. 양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극재를 받는 게 더 어떤 사회적인 내지는 직업적인 이런 거를 더 높이 격국을 놓을 그럴 가능성이 많고요. 설로 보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는 건데, 음간 같은 경우는 설을 에너지를 놓고 보고, 그리고 이렇게 내가 만약에 신약을 해서 이렇게 부조를 받는다라고 할 때도 인성보다는 겁재로, 그러니까 비견보다도 겁재로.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인보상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인보상관은 음간, 예를 들어 음간이 지금 을목이라고 하면 음간이 병화를 이렇게 같이 생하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비견이 아니면 비겁이 상관을 생하는 이런 경우보다도 훨씬 더 어떤 그 생하는 생력이 크다, 힘이 크다. 근데 그거를 이제 그러니까 그 신왕명일 때는 이렇게 감당을 할 수가 있고 신양명일 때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근데 을목 같은 경우는 사시에 병화를 첫 번째로 칩니다. 병화.
병화를 첫 번째를 쳐서 보통 이제 궁통에도 보면 1월에서부터 12월까지, 양력 1월에서부터 12월까지 주용신이든 보조용신이든 첫 번째가 병화하고 계수를 쓰죠. 계수. 계수. 가끔 화가 너무 왕했을 때는 임수를 쓰기도 하지만 계수. 그래서 계수하고 병화를 가장 먼저 쓴다. 신강신약을 떠나서. 그래서 일단은 을목일간에 뭔가 이건 조후로도 작용하는 것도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첫 번째는 어떻습니까? 병화예요. 병화. 을목의 음간의 그 설을, 설하는 기운을 먼저 첫 번째로 쓰기 때문에. 그래서 병화하고 계수가 같이 있는가. 만약에 천간에 같이 있다라고 하면 서로 처맹이 있지는 않아야 돼요. 왜냐하면 계수가 병화를, 계수한테는 편인이고 병화는 상관이지만 편인도식 같은 경우는 아니지만 물상으로 보면 계수가 태양에 비를 뿌리는 형국이 돼가지고 태양을 가린단 말이에요. 가리는 형상. 이걸 이제 그래서 천간에 어떤 일간이든지 간에 병하고 계를 같이 만났을 때는 이거는 뭐 흑운차일이라고 보편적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 또 이게 같이 병계가 같이 붙어 있지 않고 좀 떨어져 있어서 적절한 어떤 그 구도를 가지고 있을 때는 불청불후, 맑지도 않고 흐리지도 않고 이런 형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이럴 때는 병화가 투간이 됐으면 계수는 지장간에 자수라든지 진토 속의 계수라든지 이런 형태로 있는 경우를 좀 좋게 본다. 근데 양 병하고 계수가 같이 투간이 됐다고 하더라도 같이 이렇게 연월간에 같이 붙어 있는 경우는 서로 간에 제대로 작용을 못하는 거예요. 제대로 자꾸 병화에다가 계수가 병화를 간섭하는 인자가 돼가지고 그런 구조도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사시사철을 다 병계를 쓰는데 음력으로 4월하고 음력으로 9월, 술월, 술월. 이때는 계수하고 신금을 씁니다. 을목이 신금을 가장 싫어하는데, 을목이 신금은, 을목한테 신금은 봄, 여름에는 전정가위가 되고 가을, 겨울에는 서리가 돼요. 서리. 을목은 꽃인데, 을목은 화초인데 이걸 화초를 자르려고 신금이 어때요? 지지의 유나 을유일주 같은, 아니면 천간에 바로 을목 옆에 월이나 시에 신금이 붙어 있으면 그거 뭘로 작용하는 게 칠살로 작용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스트레스하거나 항상 긴장 상태에 있거나 또 아니면 실제로 그러한 어떤 그 나한테 힘들게 하는 주변의 상황들이 있어요. 그게 여자분 같으면 남자로 있든 남자 같으면 예? 자식이 되든, 어? 아니면 직업 생활을 하더라도 굉장히 힘든 생활들을 하게 된다. 그리고 신금은 을목이 가장 좋아하는 병화를 묶어가지고 합을 해서 제대로 병화를 어때요? 작용을 못하게 한단 말이야. 그런데도 이 사월하고 술월 같은 경우는 술월은 너무 메말라서 계수가 필요하고 사월은 너무 어때요? 이렇게 좀 조열해지기, 여름으로 막 진월에 수기가 고갈이 되고 사월로 해서 수기가 메말라 갈 때, 이때 계수가 필요하고 계수의 발수 지원으로 계수를 생해주는, 그러니까 물론 4월에 경금도 써요. 쓰는데 어쨌든 이럴 때는 계수를 생해주는 수원지로서의 작용을 할 때, 이때는 서리로 작용하는 게 아니지. 예, 4월하고 술월 같은 경우는 그때만 병화를 안 쓴다. 그때만 병화를. 물론 그것도 구조에 따라서 수기가 너무 많다든지, 예? 6월인데도, 술월인데도 그럴 때는 병화를 써야 되겠죠. 근데 기본적인 계절과의 관계성으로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그렇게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는 대체적인 경우 어떤 케이스가 되냐면, 그러면 이렇게 병화를 쓰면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설을 쓰는 거니까, 그러니까 구조는 어쨌든 병화가 있으면 을목의 존재감이나 을목의 역량이나 가치가 살아난다라는 거예요. 제가 갑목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갑을목이 공이 병화를 좋아합니다. 공이. 예. 공이 좋아하는데 을목이 더 물상에 맞지. 을목이 이를테면 우리가 화초다, 꽃이다, 넝쿨식물이다 라고 하면 내가 을목한테 십성으로 병화는 상관인데 내가 상관짓을 해서 내가 뭔가 내 존재가 드러난다라는 개념보다도 병화의 햇빛에 내가 더 잘 발현이 되고 내 역량이 더 드러나고 가치가 드러나고 내가 다 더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병화, 을목하고 기토 이런 경우는 기토는 원래 전답의 성향이고 해가 떠야 만물이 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을목이 병계를 만나고 기토도 병계를 만나야 되는데, 그럼 을목이 만나는 거는 그죠? 이를테면 상관으로 상관 폐인의 형태가 될 수가 있고, 아니면 상관이 예를 들어서 토를 보면 그럴 때는 이제 기토를 좋아합니다. 기토. 기토. 무토를 감당하기는 좀 그 을목이 조금 버겁고, 그래서 그러면 상관생 편재가 되겠죠. 그렇죠? 상관생재가, 상관생 편재로 해서 굉장히 실업명으로도 자기 역량이나 능력이나 재능 이런 것들을 발현을 해가지고 뭔가 사회적으로 왕성하게 잘 활동할 수 있거나 부를 잘 성취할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아, 물론 이 을목이라고 해서 경신금을 안 반기거나 못 쓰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본래 을목의 성향에 맞춰서 쓰려면 경신금보다는 병정화를 쓰는 구조가 훨씬 이 을목 일간들한테는 더 자연스럽다라고 하는 거지. 예, 자연스럽다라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이렇게 크게 보시면 되겠고, 을목은 어쨌든 사시사철 병화가 있어야 그 뜻을 이룰 수 있다. 그리고 을목이 신약할 경우 갑목이나 인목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며 병화를 만났다 해도 갑목이 없으면 큰 성공을 거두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좋은 구조가 을목하고는 병화하고, 그렇죠? 계수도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갑목이 있어야 되는데, 갑목은 뒤에 우리가 십천간의 구조에서 뭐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모든 십천간은 다 좋은 작용만 있거나 다 안 좋은 작용만 있거나 이렇진 않아요. 이렇진 않은데 약간 신약명이, 예? 뭔가 도움을 필요로 할 때, 도움을 필요하는 거 인비가 있잖아요. 인비가, 그렇죠? 계수나 임수나 해수나 자수나 그 다음에 을목이나 갑목이나 이렇게 있는데, 천간의 인비, 지지의 인비 중에서도 천간의 갑목하고 지지의 인목을 가장 잘 쓴단 말이야. 잘 반겨 쓰는. 왜냐하면 지지의 인묘목 같은 경우도 인목은 안에, 그쵸? 안에 그냥 본래의 근만 있는 거예요. 녹근으로. 그런데 그 묘목은, 근데 인목에는 갑목도 들어있고 등락계급하는 갑목도 들어있고 인중의 병화도 들어있고. 그래서 내년에 만약에 을목이 뭔가 약간 신약명이고 내가 인비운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후년보다는 그래도 지지의 상황은 어때요? 내년이 더 나은 거죠, 그렇죠? 다른 글자들이 이제 연결되는 구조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갑목으로 등락예갑하는 그런 에너지 기운이 있기 때문에 갑목이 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지지의 경우 묘목을 만나는 것보다는 인목을 만나는 것이 더 길한데, 말씀드렸듯이 인중의 무병갑으로 갑의 등락의 갑, 병의 목화통명, 그렇죠? 그리고 무는 정재로, 그러니까 뭐가 다, 그렇죠? 비겁 그리고 식상, 상관, 재성이 다 들어있잖아. 인에는, 그렇죠? 인에는. 그래서 착실한 재물 추구가 돼서 그냥 묘목을 만나는 것보다는 인목을 만나는 것이 좋다.
어쨌든 을목이 이제 병화를 만났을 때는 이렇게 그 뭐 표현을 보면 이제 불새가 되기도 하고 불나방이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를테면 을목은 시주에 병을 만나면 이게 병술이 되거나 병자가 돼요. 그렇죠? 천간은 10개고 지지는 12개니까 병재하시 아니면 병술시가 된다고. 그러면 이게 물상이 뭐냐면 이거는 병화인데 밤에 뜬 병화니까 이거는 병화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 십성으로 보면 상관이잖아. 자기 재능이고 능력이고 탤런트적인 기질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병술에 입묘하고 병자 태에 이게 술시, 자시 이럴 때 떠 있는 빛이니까, 불이니까 정해시도 마찬가지인데, 응? 병술 정해잖아요. 그 다음에 병술이나 정해, 병자 이런 물상들이 뭐냐면 이게 다 그 어두운 유흥의 물상 같은 것도 되는 거예요. 여자분들 잘 보세요. 신약명에 예, 천간의 시간에 병을 놨으면 병이 술이나 자로 붙거든요. 그럼 많은 경우들이 이런 데에서 이게 또 을은 곡각이라 그랬잖아. 곡각이니까 이게 뭐예요? 이렇게, 예, 이게 딱 사람이 이렇게 무릎 꿇고 있는 것 같은 형상인 거지. 응? 막 움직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하여튼 뭐 술 먹고 따라주고 마시고 하는 그런 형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내가 드러나는 잘 쓰는 그런 병화의 물상이, 예, 이렇게 시지에 걸려가지고 술시나 자시에 걸리면 그런 형상들이 있을 수가 있다. 아니면 여러 가지 풀릴 수도 있죠. 여러 가지로. 이런 곳에서 내 재능을 드러낸다, 빛낸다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신약명이 썼을 때는 좋은 재능인데 분명히 그 을목이 좋아하는 상관 재능인데 이게 쓰이는 용처에 따라서는 유불리가 다 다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불새가 되기도 하고 뭐가 되기도 한다? 불나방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병화를 쓰는 게. 어? 그래서 잘못된 경우는 자기 이상향을 쫓아 불나방이 되어 스스로 함정에 빠져 허무한 인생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그러니까 항상 이런 그 물상이라든지 글자의 의미는 양면성이 다 있다라는 거죠. 유불리 성향이. 그리고 아까 제가 모두의 강의할 때 시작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체적인 또 틀이 먼저 중요하다. 글자 하나하나의 어떤 의미가 아니라. 그래서 이제 12운성으로 한번 살펴보면 이거 한번 리마인드 한번 해보게요. 지지의 묘에서는 건록에서는 지지의 건록에서는 묘가 나오고 싹이 나오는 형상이잖아요, 그렇죠? 싹이 나오고 을이니까 진에서는 관대에서는 중심정이 성립되고 이렇게 목욕에서는 꽃을 피우면서, 그래서 을이 이렇게 살을 만나면 지지로 상관이잖아요, 그렇죠? 응? 응. 상관이고 사중에 뭐가 있습니까? 예, 경금이 있어서 자체가 상관경관하는 에너지가 기질이 있어요. 응? 있고, 잘 보세요. 이렇게 우리가 보면 예, 을유일주하고 이렇게 갑신일주가 있는데, 예, 예를 들어서 지지로 볼 때 유는 주변 상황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항상 사유축을 하려고 하고 신은 항상 신자진을 하려고 해요. 지지에 편관 칠살이 깔려 있어도 을일간이 깔고 있는 을일간이 사유축 깔고 사중에 사유축 중에 뭘 깔고 있는 거하고 갑목일간이 신금 깔고 있는 거하고는 천양지차야. 아 진짜로 <laughs> 진짜로 그 사람 상담들을 해보면 을목일간들이 사유축 깔고 있는 사람들, 특히 여자분들이 왜 남자보다도 여자는 이거는 배우자성으로도 쓰잖아요, 그렇죠? 제가 문제가 없는 사람을 한 명도 못 봤어. 아 진짜로 한 명도 못 봤어. 아. 예, 이게 뭐 원국에 있어도 그렇고 어쨌든 이게 대운에서 한번 걸리거나 세운에서 걸리거나 이렇단 말이죠. 뭐 육아인데 사가 있고 육아인데 축이 있는데 중간에 끼는 글자가 있으면 그때 그런 현상들이 확 벌어지는 거고. 근데 신은 딱 보기에는 그냥 편관 똑같이 편관이지만 자가 오면 살인상생한 에너지고 진이와도 약하지, 자보다는 약하지만 어쨌든 그런 에너지가 있고 하기 때문에 훨씬 덜하단 말이죠. 그래서 자꾸 왜 이런 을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성향이 십성을 쓰는 거나 성향이 쓰는 것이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히 사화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페이크에 좀 속기가 쉬워요. 사화. 사화. 그래서 사화가 역마성이기도 하고 자체 상관경관이기도 하고 욕상관이기도 하고 사유축의 생지에 금운동하는 사이기도 하고 그래서 을사일주 놓으시거나 4월에 을목이 여성분 같은 경우가 어쨌든 일 많고 또 이렇게 꽃이 확 확 활짝 이렇게 드러나고 피려고 하는 이렇게 벌어지는 이런 때이기 때문에 어쨌든 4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이렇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피부가 좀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4월생들이 다 꽃이 이렇게 펴져가지고 펼쳐지는 그런 때이기 때문에 이 꽃을 피우는 그런 때이고 5에서는 장생지로 청록을 이루고 미에서는 의외로 역량을 발휘하게 되며 을미 양이죠. 지난번 물상 시간에 일주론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여기도 을미 한 분 계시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여기에 그 뿌리를 미중 을목에 이렇게 내리는 사막에 내리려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생활 근성도 강하시고 미에 또 천역성을 놔가지고 굉장히 많이 본인 자신의 역마성도 강하시고 근데 어쨌든 남성 여성이든지 간에 다 배우자궁에 양지를 놓고 천살 자리를 놓고 이래가지고 하여튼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 먼 당신 구조가 되는 거예요. 이런 구조들이. 근데 미에서는 그런 뭐 어쨌든 을목은 역량을 발휘하게 되고 신에서는 미력으로나 버티나 내용은 무력해가고 유는 이제 절이 되죠. 유, 절. 그래서 을신일주는 없지만 을유일주는 있잖아요. 그렇죠? 을유일주. 그리고 어쨌든 이렇게 신유월에 을목 같은 경우는 반드시 병정.